잠시 후 실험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재밌는 모습 많이 많이 보여줘야 해.
길목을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차례예요.
강한 이들도 있었겠지. 찾기 어렵군. 한 번은 버틸 거다.
골목길로 이동하자.
선명한 붉은색, 재미로 죽인 것은 아니다. 안전 승인은 받은 건가? 건들면 무너진다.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강해진 느낌이 든다. 급조한 티가 나는군.
아이템 완성에 필요한 재료가 빠졌어. 새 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살만해졌. 니놈인가? 가벼운 워밍업이다. 쓸 방법이 있을 거다. 이걸 쓰면 되는 건가?
잠깐, 새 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재료가 있어.
강해진 느낌이 든다.
주변을 잘 살펴봐. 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
절대적인 정신. 한 번은 버틸 거다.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정신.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가벼운 워밍업이다. 켜라! 술집은 이런 느낌이군. 강한 이들도 있었겠지. 한 번. 가벼운 워밍업이다. 슬슬 나왔으면 좋겠군. 정신 차려! 워밍업이다. 한 번 더. 이곳에서 전파를 송신하는 건가? 니놈인가? 내가 약하다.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이건가?
협조한 티가 나는군. 선명한 붉은 날.
어서 와. 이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니놈인가? 정도는 주겠다고. 약게 등장했나? 깨닫게 해주지. 한눈 팔지 마. 이건가? 깨닫게 해주지. 약하다. 선명한 붉은색 꽃. 이런 길을 자주 달려야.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운석이 떨어져. 생명의 나무가 자라난 게 보여. 어서 가보자.
플레이어로.
특별한 재료를 찾았어.
고리 때문인 건?
켜라! 선명한 붉은색 꽃. 찾기 어렵군. 기대했던 것보다 든든하군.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이곳에서 전파를 송신하는 건가?
어서 와. 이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잘 가. 다음에 또 놀자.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좋아, 좋아. 이대로만 하자고.
뛰어다니기 적당하군.
물놀이 시간이에요. 갈게요.
바닷바람 느껴봐요.
광활한
광활한
리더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겠는데요.
걱정 마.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도착지는 어디로 할래?
빛이 비춰드리죠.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별거 이용하면 충분히 별을 맞이하고
어때?
검거해두면 좋을지도 모르지.
알파가 나타났어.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보충제는 없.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좀 이기겠다고. 아프다는 게 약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좀 들어?
어떤 별이세요?
알파가 나타났어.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루미의 크레딧이 가득 찼어. 루미를 찾아 크레딧과 아이템을 획득해보자.
아니다.
세상을
특수 재료네.
뭘 말하는 것이지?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이걸 쓰면 되는 건가? 내 앞을 막는 거지. 응급처치라면 배워뒀다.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쓸 일은 없는 게 좋겠지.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
니놈인가? 아무리 건강해도 사람은 죽는다.
빛이 비춰드리죠.
좀 니놈인가?
선택의 기로! 어디로 갈 것인가? 이제 모두 정신 바짝 차리는 게 좋겠죠?
별을 맞이하세요.
점거해두면 좋을지도 모르지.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 장치 위에 올라서자.
켜라!
벽이 뚫려 있군. 그 정도 이기겠다고? 당했나? 야, 당했나? 없노? 야, 약하다. 켜라! 없노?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켜라! 찾기 어렵군. 벽이 뚫려 있군. 약해 보이는군. 더 큰 타이어가 있으면 좋겠는데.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잠깐 쉬면서 하늘이라도 올려다보는 거죠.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슬슬 나왔으면 좋겠군. 듬직하군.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끓어오른다.
이제 발사 장치를 사용할 수 있어. 한번 날아볼까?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실례해요. 시작해볼까요? 해답을 드리죠. 운명의 위험을
없노?
불같은 명예가 보여요.
장난 팔지 마.
시작해볼까요?
문 앞에 서 있지 마라. 하체 운동부터 시작해볼까.
운명의 위험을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장난 팔지 마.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다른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약해 보이는
떨어지는 달빛이 우리를 인도할
몸이라도 나왔으면 좋겠군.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알까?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실력을 보여봐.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좋아, 좋아. 이대로만 하자고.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이보다 든든한 선수가 없네요.
그나마 어릴 땐 등산을 자주 했다.
균형과 불균형.
약한 자신을 탓해라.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나약한 놈은 죽는다. 켜라! 나약했던 시절이다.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약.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자는 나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나약한 놈은 죽는다.
비춰드리죠.
뛰어다니기 적당하군. 이놈인가?
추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선택의 기로! 우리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찬물이면 잠시 들어갔다 나올까 싶은데. 좀 바빴다고 생각해라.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위클란 박사야.
약.
낫게.
마지막 한 팀만 남았어. 끝까지 집중해.
다음에 또 놀자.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적들이 세면 우린 그보다 더 세면 되거든요.
다녀온 원인. 약. 켜라.
잘 가. 다음에 또 놀자. 혼자서 다 죽일 셈인가요, 우리 선수? 신중하게 이런 던지기를 잘할까?
약 욕심지 마.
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살려낼 수 있어. 지도에서 루미의 위치를 확인해봐.
지금부터 이곳을 벗어나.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제 틈을
결국 어떻게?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